안녕하세요, 용산알씨입니다. 오늘은 블레이드에서 나온 NANOQX라는 제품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어, 신제품은 좀 아닌데 이번에 가격 인하가 좀 들어가서 생각보다 저렴해진 드론이고요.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엔 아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제품은 이제 알티에프라고 이제 Ready to Fly라고 조종기까지 들어가 있는 네, 드론이고요. 안에 이게 비행용 배터리, 리튬 폴리머가 들어있고요. 유에스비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어, 핸드폰 충전기나 보조 배터리 그런데 다 사용 가능하고요. 어, 여분의 캐노피, 그리고 어, 건전지, 그리고 이제 대망의 드론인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어, 어, 실내에서 비행하기 좋고요. 옆으로 가드가 붙어 있어 가지고 어디 벽에 부딪히거나 아니면 뒤집어지거나 천장에 부딪혔을 때 어, 드론이 보호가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비행이 가능해요. 어, 설명서 안에 보면은 여분의 프로펠러랑 이제 이어 테이프 같은 거는 이제 메인보드 붙일 때 쓰는 스펀지 테이프예요. 어, 프레임이 깨졌을 때 교환하실 때 보관하셨다가 사용 가능하고요. 안에 캐노피 오링도 조금 들어있네요. 네, 조종기에는 네 개의 건전지가 들어가고요. 먼저 전원을 얘로 킬 수가 있게 돼요. 네, 드론 배터리 같은 경우는 밑에 홈이 있어요. 배터리를 뒤부터 밀어서 걸쳐 주시고요. 작동하실 때 먼저 조종기 전원을 먼저 켜시고, 어, 배터리를 꽂으시고, 어, 꼽는 방향은 커넥터 보시면 여기 검은색, 빨간색 점이 있어요. 배터리에도 평평한 곳에 빨간색 점이 있는데 여기에 맞춰서 꽂아주시면은 전원이 들어가요. 네, 잠시 기다렸더니 이렇게 파란불이 나오죠. 지금부터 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 NANOQX 언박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